사람이 되고 싶었던 호랑이와 곰 이 부 단군왕검 이야기. 웅녀는 인간이 된 뒤 환웅과 결혼했어요. 그리고 아들을 낳았지요. 그 아기의 이름은 단군이라고 했지요. 하늘의 뜻을 이어받은 아들이었지요. 단군은 똑똑하고 마음씨가 착했어요. 사람들이 잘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고 싶었지요. 나도 아버지처럼 세상을 이롭게 만들고 싶어요. 단군은 산과 들, 마을과 강을 다니며 사람들이 다투지 않고 행복하게 사는 방법을 고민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나라를 세우기로 결심했어요. 이 나라 이름은 조선이라 하겠어요. 사람들은 단군을 왕으로 모시고 따랐어요. 그래서 단군은 단군왕검이라 불렀어요. 단군왕검은 백성들에게 농사 짓는 법, 집 짓는 법, 글자와 예절도 가르쳐 주었어요. 사람들은 서로 도우며 살았고 고조선은 점점 커지고 강해졌어요. 단군은 힘보다 사랑과 지혜로 나라를 다스렸어요. 사람들은 단군왕검을 존경하고 따랐어요. 고조선은 오래도록 평화로운 나라였습니다. 단군왕검은 홍익인간 모든 사람을 이롭게 하라는 뜻을 소중히 여겼어요. 그 정신은 지금도 우리 마음속에 살고 있어요. 사람이 된다는 건 세상을 이롭게 하고 잘 살아가는 길을 찾는 거예요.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